올 시즌 평균 드라이버 거리 297야드를 자랑하며 당당히 1위를 차지. 2017 SRIXON 장타상의 주인공은 진짜 사나이 김봉섭 선수입니다.
네, 진짜 사나이 김봉섭 선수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김봉섭 선수는 2012년에 이어 두 번째 수상입니다. 특히 올해 7차 카이도 시리즈 카이도 온리 제주 오픈 위드 화천그룹 대회 11번 홀에서 335.6야드를 보내면서 장타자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하기도 했습니다.
네, 트로피와 함께 꽃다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역시나 사진 촬영 잠시 이어가도록 하죠.
네, 2012년에 이어서 두 번째 수상입니다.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진짜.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이 장타의 비결 안 들어볼 수 없겠죠? 네.
네, 제가 가장 부러워하는 몸매를 가진 김봉섭 선수. 자, 사진 촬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laughs> 네.
인터뷰 잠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봉섭 선수 그 2012년 장타상 수상 당시에 <laughs> 허벅지 둘레가 27인치여서 굉장히 화제가 됐거든요.
아, 네.
지금도 여전하신가요?
아, 곧 그때 이제 약간 좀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요.
아하.
이제 허벅지 살이 좀 많이 붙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허벅지 둘레가 좀 그렇게 되긴 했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빠져가지고요.
어.
그 정도까지는 안 됩니다.
어. 한 가지 여쭤볼게요. 이제 장타의 비결을 여쭤보고 싶은데 지금 허벅지 말씀하셨지만 <laughs> 허벅지일까요? 아니면 우리 김봉섭 선수의 트레이드 마크, 좀 실례일 수 있지만 그 웅장한 엉덩이, 그 둘 중에 어느 쪽에 좀 무게를 둘 수
엉덩이죠.
<laughs> 궁금하네요.
있을지 궁금합니다.
그 힘은 엉덩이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허벅지가 아니라.
<laughs> 알겠습니다. 내년에도 멋진 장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호쾌한 장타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엉덩이 최고예요. 정말.
<laughs>